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쇼콜라티에 쇼콜라티에 캐릭터 세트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쇼콜라티에 A 세트, 세트를 보시면 세트 효과로 이제 위스키 봉봉 수류탄, 스패츌러 도끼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 즉시 리스폰 기능이 있고요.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경험치 삼십 퍼센트 제공, 나를 죽인 적 에이치피 확인, 타격 부위 및 피격자 에이치피, 관전자 표시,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세트 효과, 피아십팔 강화 감정 표현 등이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쇼콜라티의 A세트 블루형 보겠습니다.
저긴가?
캐릭터 컨셉이 이제 쇼콜라티의 약간 초콜릿 느낌이죠. 그래서 색상도 이렇게 어두침침하고
저긴가?
이 등이 예, 굉장히 파격적이네요.
방금 보였는데. 방금 보였는데.
귀걸이도 있고요. 진주알 귀걸이. 복장이 좀 파격적이죠. 예.
저긴가?
외형도 예, 딱히 이상하진 않습니다.
저긴가?
캐릭이 좀 어두운 느낌이라 예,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저긴가? 방금 보였는데. 저긴가?
예, 그 다음 점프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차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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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
예, 점프 사운드가 좀 예, 듣기가 좀 독특하죠. 예, 좋고. 낙하 사운드 들어볼게요. 오. 그 다음 이제 투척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초콜릿이 아니야. 수류탄 투척! 아우, 거기 있었구나. 수류탄 투척! 아우, 거기 있었구나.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자, 그럼 이제 레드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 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를 보시면 이런 느낌. 예, 팔이 좀 어둡죠? 깔끔해요. 손 모양도. 에이케이. 이제 노블류를 들면 이런 느낌. 예, 오십 레벨 투명이죠? 유에이알 백삼. 그 다음 에케라이트 더블. 예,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요. 예, 그 다음 세트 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는 이제 위스키 봉봉 수류탄이랑 스패츌러 도끼. 예, 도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수압은 이렇게 하고요.
잠깐만 쉬고 다시
예, 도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이제 위스키 봉봉 수류탄, 예, 이렇게 생겼죠. 예, 지 육백, 예, 지 육백이네요. 지 육백. 우클릭, 좌클릭 둘 다 되고요. 예, 좌클릭은 이렇게 던지는 것이고,
초콜릿이 아니야.
우클릭은 이렇게 굴리는 거고요.
초콜릿이 아니야.
던질 때 빨간색, 예, 선이 있네요.
던질게. 다들 조심해.
이렇게
수류탄 투척.
빨간색 그 선.
아니야. 수류탄 던질게. 다들 조심해.
네, 그 다음 킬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일 킬, 팔 킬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가스.
네, 그 다음 일 킬.
어, 잠깐만 쉬고 다시 올 거야. 아, 집중력이 부족했어. 힘이 되지 못해서 미안. 어, 아직 할 수 있어. 잠깐만 쉬고 다시 올 거야. I'll be back. 힘이 되지 못해서 미안.
어, 캐릭터가 좀 목소리가 좀 강력하네요. 네. 네, 스프레이 기능은 따로 없고요. 네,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우. 어, 음. 아우.
캐릭터 목소리가 엄청나게 간드러지네요. 예. 이 번.
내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음, 좀 더 분발해야 될걸?
예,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일 번.
우. 어, 음.
아우. 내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음, 좀 더 분발해야 될걸?
네, 그럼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쇼콜라티의 A세트 레드 외형 볼게요.
방금 보였는데. 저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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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보였는데. 방금 보였는데. 방금 보였는데. 방금 보였는데. 저긴가?
네, 그럼 블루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손 모양. 자, 엠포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런 느낌. 윈체, 에이케이 노블, 파마스, 백삼, 유에이알, 그 다음 에케라이트. 네, 그 다음 바로 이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두 가지. 먼저 일 번,
우. 어, 음. 아우.
이 번.
내 초콜릿이 먹고 싶다고? 음, 좀 더 분발해야 될걸?
네, 그 다음 캐릭터 줌 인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줌 인 사운드.
방금 보였는데. 방금 보였는데. 저긴가?
네, 방금 보였는 데랑 저긴가 두 가지네요. 그럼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내 앞에서 꾸물거리지 마. 빨리 움직여. 엄호해줄 거지? 믿고 들어갈게. 일단 후퇴해. 저기 너무 많잖아. 지원해줄 사람? 지금 딱 들어갈 타이밍이야. 잠깐 멈춰봐. 느낌이 좋지 않아. 내가 앞장설게. 늦지 않게 따라와. 내 지역에서 달콤한 향기가 나는데? B에 적이 있어. 빨리 처리하자. 적을 발견했어. 언제 잡으러 갈까?
공격이 생각보다 세네. 도와줄 수 있어? 이 정도는 초콜릿 먹는 것보다 쉬운데. 여긴 안전해. 안심하고 와도 돼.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 언제까지 얘기할 거야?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지. 돌진이야, 돌진! 거절하겠어. 장난 아니네. <laughs> 완전 좋은데? 도착했는데 왜 아무도 없어? 빨리 좀 오지. 설 때 지켜야 이길 수 있는 거 알고 있지? 왜, 아, 왜 자꾸 앞을 막는 거지? 미안, 하나씩 천천히 해볼게. 그만 좀 떠들고 집중이나 하라고, 집중! 생각도 못했는데 이 은혜는 언젠가 꼭 갚을게. 나 지금 너무 화가 나는데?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up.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ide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ilence. Thank you so much. I hate it.
네, 이것으로 쇼콜라티의 A세트 캐릭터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삼삼삼삼 뿅.
음. 어? 음. 아우.